부모님이 돌아가시면 3일 안에 2천만 원이 사라집니다. 슬퍼할 시간도 없습니다. 장례식장 직원이 다가와 말합니다. 지금 결정하셔야 합니다. 관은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수의는요? 꽃 장식은요? 정신을 차려보면 영수증에는 생각지도 못한 금액이 찍혀 있습니다. 항의하고 싶어도 이미 장례는 끝났습니다. 한국의 장례 산업에는 소비자가 합리적인 선택을 하기 어려운 구조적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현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한국인 10명 중 8명이 병원에서 임종합니다. 집에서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눈을 감는 경우는 이제 거의 없습니다. 병원에서 숨을 거두는 순간 유족들은 갑자기 낯선 세계로 내던져집니다. 의료진이 사망 확인을 하고 나면 거의 즉시 장례식장 직원이 나타납니다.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말입니다. 대부분의 종합병원에는 자체 장례식장이 있거나 특정 장례업체와 계약되어 있습니다. 유족들은 슬픔에 빠진 상태에서 선택권이 있다는 사실조차 모른 채 그 장례식장으로 안내됩니다. 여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됩니다. 병원 장례식장의 시장 점유율은 전체의 40%가 넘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여기에 병원과 연계된 장례업체까지 포함하면 사실상 독과점 구조입니다. 경쟁이 없으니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일반 전문 장례식장과 비교하면 같은 서비스인데도 가격이 2배 가까이 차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문제는 유족들이 이 사실을 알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부모님이 갑자기 돌아가셨는데 차분하게 여러 장례식장의 가격을 비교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대부분은 정신이 없습니다. 슬픔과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장례업체들은 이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유족의 판단력이 흐려진 그 순간에 중요한 결정들이 이루어지는 구조입니다. 장례 절차가 시작되면 선택해야 할 것들이 쏟아집니다. 관을 고르고, 수의를 고르고, 꽃 장식을 고르고, 음식을 고르고, 답례품을 고르고, 영정사진을 선택해야 합니다. 각각의 항목에는 여러 등급이 있습니다. 직원은 친절하게 설명합니다. 이건 일반 오동나무 관이고요. 이건 고급 오동나무 관입니다. 가격 차이는 50만 원 정도입니다. 수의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 삼배 수의와 고급 명주 수의의 가격 차이가 100만 원을 넘기도 합니다. 여기서 유족들은 심리적 압박을 받습니다. 돌아가신 분을 위해 조금이라도 좋은 것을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건 당연합니다. 마지막 가시는 길인데 아끼고 싶지 않습니다. 이런 심리가 작용하면서 자연스럽게 더 비싼 옵션을 선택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의의 실제 원가는 얼마일까요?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일반 수의의 원가는 20만 원에서 30만 원 내외입니다. 그런데 장례식장에서 판매되는 가격은 50만 원에서 150만 원 사이입니다. 마진율이 200에서 300%가 넘는 셈입니다. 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도매가 30만 원짜리 오동나무 관이 장례식장에서는 120만 원에 팔립니다. 꽃장식의 마진율은 더 높습니다. 도매시장에서 20만 원이면 충분한 꽃장식이 장례식장에서는 70만 원이 됩니다. 이런 가격 거품은 모든 항목에 걸쳐 있습니다. 유족들은 이 사실을 모릅니다. 설령 알더라도 장례 도중에 가격 흥정을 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돌아가신 분 앞에서 돈 얘기를 하는 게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장례식장의 진짜 돈벌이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음식입니다. 조문객이 오면 식사를 대접하는 게 한국의 문화입니다. 장례식장 식당의 음식 가격은 일반 식당보다 훨씬 비쌉니다. 육개장 한 그릇에 15,000원, 비빔밥 한 그릇에 12,000원이 기본입니다. 밖에서 먹으면 8,000원이면 충분한 음식입니다. 문제는 외부 음식 반입이 금지된다는 점입니다. 장례식장마다 규정이 있지만 사실상 자체 식당을 이용하도록 강제합니다. 외부 반입을 허용하더라도 반입비 명목으로 인당 5,000원에서 10,000원을 받습니다. 결국 장례식장 음식을 먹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조문객 100명이 오면 식대만 200만 원이 넘습니다. 여기서 장례식장이 남기는 마진은 50%가 넘습니다. 대관료보다 음식에서 남는 돈이 더 많은 경우도 허다합니다. 장례식장 대관료도 만만치 않습니다. 병원 장례식장의 경우 하루 대관료가 50만 원에서 100만 원 사이입니다. 3일장을 치르면 대관료만 300만 원입니다. 여기에 빈소 꽃장식 추가하면 100만 원 더 나갑니다. 한국소비자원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평균 장례 비용은 1,500, 1,000만 원 사이입니다. 여기에 화장장 이용료와 봉안당 안치료 49제나 탈상 비용까지 더하면 총 비용은 1,500만 원을 쉽게 넘깁니다. 서울 시내 봉안당의 경우 20년 안치 기준으로 500만 원에서 1,000만 원 사이입니다. 장지까지 운구하는 비용도 300만 원에서 500만 원이 듭니다. 부모님 한 분 보내드리는데 3천만 원이 들어가는 경우도 드물지 않습니다. 장례 산업에는 보이지 않는 돈의 흐름이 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바로 리베이트 의혹입니다. 일부 언론 보도와 업계 관계자 증언에 따르면 병원과 장례업체 사이에 암묵적인 거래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병원이 특정 장례업체에 유족을 연결해주면 장례업체는 그 대가로 소개비를 지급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관행이 사실이라면 그 비용은 결국 장례 비용에 포함될 수밖에 없습니다. 관련 의혹은 수차례 제기되었지만 구조적으로 드러나기 어려운 특성이 있습니다. 이런 의혹은 병원에만 해당되지 않습니다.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제기된 바 있습니다. 고령의 환자가 많은 이런 시설에서 특정 장례업체만 소개된다는 민원이 있었습니다. 일부에서는 종교단체와 관련된 사례도 언급됩니다. 물론 이런 주장들이 모두 사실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장례 산업의 투명성에 대한 의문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동네 장례식장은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주택가마다 작은 장례식장이 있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가까운 곳에서 장례를 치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병원 장례식장과 대형 전문 장례식장이 시장을 장악하면서 동네 장례식장은 하나둘 문을 닫고 있습니다. 병원에서 사망하면 자연스럽게 병원 장례식장으로 유도됩니다. 굳이 동네 장례식장을 찾아갈 이유가 없어진 겁니다. 대형 장례식장은 시설이 좋고 주차가 편합니다. 조문객들도 찾아오기 쉽습니다. 동네 장례식장은 경쟁이 되지 않습니다. 장례 산업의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한쪽에는 호텔급 시설을 갖춘 프리미엄 장례식장이 있습니다. VIP 빈소에서 장례를 치르면 대관료만 하루에 300만 원이 넘습니다. 고급 음식과 의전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재벌가나 유명인의 장례가 치러지는 곳입니다. 반대쪽에는 간신히 버티고 있는 영세 장례식장이 있습니다. 시설은 낡았고 서비스는 부족합니다. 가격은 저렴하지만 찾는 사람이 줄고 있습니다. 중간 규모의 장례식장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으로 가거나 영세하게 버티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이런 양극화의 피해자는 결국 일반 시민들입니다. 프리미엄 장례식장은 너무 비싸고 영세 장례식장은 서비스가 불안합니다. 적당한 가격에 적당한 품질의 장례를 치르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병원 장례식장은 가격이 비싸지만 어쩔 수 없이 이용하게 됩니다. 선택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장례 산업이 소수의 대형 업체로 집중되면서 소비자의 협상력은 더욱 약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례 문화 자체도 변하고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조문객의 감소입니다. 예전에는 장례에 수백 명이 조문을 왔습니다. 회사, 동료, 학교 동창, 친척, 이웃까지 다양한 관계의 사람들이 빈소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다릅니다. 핵가족화가 진행되면서 친척 관계가 소원해졌습니다. 이웃과의 관계도 거의 없습니다. 회사에서도 개인주의가 강해지면서 동료의 부모상에 조문 가는 문화가 약해지고 있습니다. 조문객 수가 줄었다는 장례식장이 많습니다. 코로나 시기를 거치면서 이런 변화는 더욱 가속화됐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조문객을 받지 못하는 장례가 많았습니다. 가족들만 모여서 조용히 장례를 치렀습니다. 처음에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경험이 인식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굳이 많은 사람을 불러서 성대하게 치르지 않아도 되는구나 하는 깨달음입니다. 형식적인 조문보다 진심 어린 추모가 더 의미 있다는 생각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무빈소 장례라는 개념도 등장했습니다. 빈소를 차리지 않고 장례를 치르는 방식입니다. 가족과 가까운 지인만 모여서 화장장에서 바로 고인을 보내드립니다. 장례식장을 이용하지 않으니 대관료가 들지 않습니다. 음식을 준비할 필요도 없습니다. 답례품도 필요 없습니다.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1,000만 원 이하로도 장례가 가능합니다. 처음에는 경제적 이유로 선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점점 가치관의 변화로 선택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가족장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조문객을 받지 않고 가족만 모여서 장례를 치르는 방식입니다. 빈소는 차리되 외부에 알리지 않습니다. 조용히 가족끼리 고인을 추모합니다. 이런 방식을 선택하는 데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한국 사회에서 장례는 사회적 행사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장례의 규모로 고인의 사회적 위치를 가늠하기도 합니다. 조문객이 적으면 창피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시선 때문에 불필요하게 큰 장례를 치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최근에는 친환경 장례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기존의 장례 방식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해보면 이해가 됩니다. 화장을 하면 시신 한 구당 이산화탄소가 150kg 이상 배출됩니다. 관을 태우는 과정에서 나오는 유해물질도 있습니다. 매장의 경우는 방부 처리에 사용되는 화학물질이 토양으로 스며듭니다. 묘지가 차지하는 땅의 면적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이런 문제에 관심을 갖는 유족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수목장은 가장 대표적인 친환경 장례 방식입니다. 화장한 유고를 나무 아래에 묻는 방식입니다. 별도의 묘지를 조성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연 속에서 나무와 함께 영면하는 개념입니다. 비용도 기존 봉안당보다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20년 기준으로 200만 원에서 400만 원 사이입니다. 국립수목원이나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수목장림을 이용하면 더 저렴합니다. 수목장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매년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자연으로 돌아간다는 의미에서 마음의 위안을 얻는 유족들도 많습니다. 자연장이라는 방식도 있습니다. 화장한 유고를 잔디밭이나 꽃밭 화초 주변에 뿌리거나 묻는 방식입니다. 수목장과 비슷하지만 나무가 아닌 다른 자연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바다에 유고를 뿌리는 해양장도 자연장의 한 종류입니다. 고인이 바다를 좋아했다면 의미 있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해양장 비용은 50만 원에서 200만 원 사이입니다. 배를 타고 나가서 유곡을 뿌리는 의식을 치릅니다. 아직 한국에서는 생소하지만 외국에서는 꽤 보편화된 방식입니다. 더 나아가 퇴비장이라는 개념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시신을 화학물질 없이 자연 분해시켜서 흙으로 만드는 방식입니다. 미국의 일부 주에서는 이미 합법화되었습니다. 시신을 나무 조각이나 짚과 함께 특수 용기에 넣으면 몇 주 만에 흙이 됩니다. 이 흙을 나무를 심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탄소 배출이 거의 없고 자연에 완전히 환원된다는 점에서 가장 친환경적인 방식으로 평가받습니다. 한국에서는 아직 법적으로 허용되지 않지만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친환경 장례가 주목받는 건 단순히 환경 때문만은 아닙니다. 삶과 죽음에 대한 가치관의 변화가 반영된 겁니다. 화려한 장례보다 의미 있는 마지막을 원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자연으로 돌아간다는 개념이 주는 위안도 있습니다. 비싼 봉안당에 유골함을 모시는 것보다 나무 아래에서 영면하는 게 더 평화롭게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고인의 생전 가치관을 반영하는 장례를 치르고 싶은 유족들도 있습니다. 환경운동가였던 분의 장례를 친환경 방식으로 치르는 식입니다. 장례업계의 일부 영업 방식에 대한 문제 제기도 있습니다. 장례지도사의 문제도 있습니다. 장례지도사는 국가 공인 자격증입니다. 하지만 자격증 취득이 너무 쉽습니다. 몇 주간의 교육만 받으면 누구나 딸 수 있습니다. 전문성이 담보되지 않습니다. 일부 장례지도사들은 유족의 슬픔에 공감하기보다 실적을 올리는 데 급급합니다. 비싼 상품을 팔면 그만큼 수당이 올라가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시스템 자체가 판매 실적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물론 진심으로 유족을 위해 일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구조적인 문제가 개인의 양심을 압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화장장 예약 시스템도 문제입니다. 한국은 화장률이 90%에 육박합니다. 하지만 화장장 시설은 부족합니다. 특히 서울과 수도권의 화장장은 항상 예약이 꽉 차 있습니다. 인기 있는 시간대는 몇 달 전에 예약이 마감됩니다. 문제는 사람이 언제 돌아가실지 모른다는 점입니다. 갑자기 임종하시면 화장장 예약이 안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예약이 가능한 날까지 기다리면 장례식장 대관료가 늘어납니다. 먼 지역의 화장장을 이용하면 운구 비용이 늘어납니다. 이런 상황을 이용해서 화장장 예약을 대신 잡아주겠다며 수수료를 요구하는 브로커들도 있습니다. 상조회사 문제도 짚어봐야 합니다. 상조회사는 매달 일정 금액을 납입하면 나중에 장례 서비스를 제공하는 선불식 할부 거래입니다. 현재 상조회사 가입자는 1,000만 명이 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장례 비용 부담을 미리 나눠서 준비한다는 점에서 합리적인 선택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상조회사의 폐업입니다. 상조회사가 갑자기 문을 닫으면 그동안 납입한 돈을 돌려받기 어렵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 따르면 최근 10년간 폐업한 상조회사가 수백 개에 달합니다. 피해자는 수십만 명에 이릅니다. 상조회사 계약의 불공정한 조건도 문제입니다. 중도 해지하면 납입금의 일부만 돌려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지 환급률이 50%도 안 되는 상품도 있습니다. 10년 넘게 꼬박꼬박 납입했는데 해지하면 절반도 못 받는 겁니다. 계약 내용을 꼼꼼히 읽어보지 않으면 이런 조건을 모르고 가입하게 됩니다. 영업사원의 설명만 듣고 서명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또한 가입 당시 약속한 서비스와 실제 제공되는 서비스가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패키지에 포함된다고 했던 항목이 막상 장례를 치르려고 하면 추가 비용을 내야 한다는 식입니다. 상조회사를 이용하더라도 현장에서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본 패키지에 포함된 관이나 수의가 너무 저렴해 보여서 업그레이드하게 됩니다. 직원이 더 좋은 상품을 권유하면 거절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상조회사에 납입한 금액 외에 현장에서 수백만 원을 추가로 지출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상조회사에 가입했으니 장례 비용 걱정 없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장례를 치르고 나면 예상보다 훨씬 많은 돈이 나가는 겁니다. 상조회사 가입을 고려하신다면 해지 환급률과 폐업 시 보상 여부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해외와 비교하면 차이가 더 명확해집니다. 일본에는 직장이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직장은 장례 의식 없이 바로 화장하는 방식입니다. 비용은 30만 엔 내외입니다. 한국 돈으로 300만 원 정도입니다. 조문객 접대 없이 가족만 조용히 고인을 보내는 방식입니다. 일본에서는 직장 비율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경제적 부담을 줄이면서도 존엄한 마지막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많아진 겁니다. 미국은 연방거래위원회에서 장례 비용 공시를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모든 장례업체는 가격표를 공개해야 합니다. 패키지 구매를 강요할 수 없습니다. 소비자 보호 규정이 명확합니다. 한국에는 이런 규정이 없습니다. 정부의 규제도 미흡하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장례 비용에 대한 표준 가격표가 있긴 합니다. 하지만 강제력이 없습니다. 표준 가격보다 훨씬 비싸게 받아도 별다른 제재가 없습니다. 소비자원에 신고해도 권고 수준의 조치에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장례 산업의 투명성을 높이겠다는 발표도 여러 번 있었지만 실효성 있는 대책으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장례는 누구나 겪는 일이지만 자주 겪는 일이 아니다 보니 사회적 관심이 지속되기 어렵습니다. 결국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방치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장례 산업의 규모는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매년 약 35만 명이 사망합니다. 고령화가 진행되면서 이 숫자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베이비붐 세대가 본격적으로 노년기에 접어들면 사망자 수는 더 늘어날 겁니다. 한 건당 평균 2천만 원이라고 계산하면 장례 산업의 연간 시장 규모는 7조 원이 넘습니다. 봉안당, 화장장 등 관련 산업까지 포함하면 10조 원에 육박합니다. 이 거대한 시장에서 소비자 보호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미리 준비하는 겁니다. 부모님이 건강할 때 장례에 대해 대화를 나눠두는 게 좋습니다. 어떤 방식의 장례를 원하시는지, 화장을 원하시는지, 수목장을 원하시는지 이런 이야기를 미리 해두면 나중에 급하게 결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려운 대화입니다. 죽음에 대해 이야기하는 건 누구에게나 불편합니다. 하지만 이 대화를 피하면 결국 유족들이 혼란 속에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충분한 정보 없이 급하게 선택하면 후회가 남을 수 있습니다. 사전 장례 의향서를 작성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장례 방식을 미리 문서로 남겨두는 겁니다. 간소한 장례를 원한다거나 무빈소를 원한다거나 친환경 장례를 원한다거나 하는 내용을 적어둡니다. 이 문서가 있으면 유족들이 죄책감 없이 고인의 뜻대로 장례를 치를 수 있습니다. 장례업체가 비싼 옵션을 권유해도 고인의 뜻이 아니라고 거절할 수 있습니다. 가족들도 서로 눈치 볼 필요가 없습니다. 고인이 직접 정해두셨으니까요. 하지만 가장 근본적인 변화는 인식의 전환입니다. 장례의 규모가 효도의 크기가 아닙니다. 비싼 관에 모시는 것보다 살아계실 때 자주 찾아뵙는 게 진짜 효도입니다. 화려한 꽃 장식보다 진심 어린 추모가 고인에게 더 의미 있습니다. 조문객 수가 고인의 가치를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남의 시선을 의식해서 불필요하게 돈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자연으로 돌아가는 친환경 장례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이런 인식이 퍼지면 장례 산업의 구조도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장례 산업의 현실을 살펴보았습니다. 장례식장의 시장 구조, 음식과 용품의 높은 가격, 투명성에 대한 의문, 동네 장례식장의 어려움, 변화하는 장례 문화, 그리고 새롭게 주목받는 친환경 장례까지 다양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부모님을 보내는 일은 인생에서 가장 슬픈 일 중 하나입니다. 그 슬픔 속에서 돈 걱정까지 해야 현실이 안타깝습니다. 유족이 충분한 정보 없이 급하게 결정을 내려야 하는 구조는 분명히 개선이 필요합니다. 진정한 효도는 비싼 장례를 치르는 게 아닙니다. 살아계실 때 잘하는 것입니다. 돌아가신 후에 아무리 비싼 관에 모셔도 그분은 알지 못합니다. 간소하지만 진심을 담은 추모가 화려하지만 형식적인 장례보다 훨씬 의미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장례 비용이 너무 비싸다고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혹시 간소한 장례나 친환경 장례를 고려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들려주세요. 복잡한 사회 문제를 누구나 이해할 수 있게 풀어드리는 것이 저희 채널의 약속입니다. 그 이야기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